반갑습니다. 단기투자 추천 종목입니다. KG 동부증권 어제 있었던 종목들 하락 출발했습니다. 하락 출발하면 중심, 이 장대 양봉의 중간을 공략을 해야 되는데 또 중간까지 안 옵니다. 이게 테마주가 아닌 종목들이 상한가를 가면 연속성이 다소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게 동부제철에서도 그런 부분이 드러난 것 같고, 그리고 문배철강, 문배철강도 뭔가 시원한 흐름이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역시 공략이 시초가가 하락 출발했기 때문에 공략은 이제 중간을 기다려야 되는데 중간 오지 않았고, 근데 문배철강이 급등했을 때 외국인 투자자들이 대량으로 매도를 했고, 이래서 외국인이 있으면 한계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가 있는데 국민연금이 있고 그리고 외국인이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거의 가두리로 매매합니다. 외국인은 추세 대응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계속 사다가 한번 꺾이면 계속 팔기 시작합니다. 요런 대응. 국민연금은 내리면 사고 오르면 팔고, 요 두 주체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영향을 받는 종목들, 외국인 지분율이 아주 낮거나 없거나 국민연금이 거들떠 보지도 않거나 이런 종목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종목에서 중소형 성장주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야 한참 올라가고 나서 이제 얘들이 들어오고 얘들이 들어오니까 요렇게 되는 거라서, 그래서 이 존재들 때문에 사실 급등 같은 게 나오기 힘듭니다. 그게 KG 동부증권하고 문배철강 같은 경우는 그나마 조금 투자할 만한 종목들이니까 요 연속성 없는 흐름이 나온 게 여실히 나오지 않았나. 네, 그리고 경보제약 요런 거는 딱 맞지 않습니까? 상승 출발했습니다. 그럼 여기 대기 매수 수익. 근데 여기까지 <laughs> 보유를 하지는 못할 거고, 저는 이런 대응을 하면 보통 2, 3% 먹고 나옵니다. 어쨌든 경보제약은 성공. 자비스.
네, 자비스 똑같지 않습니까? 분봉. 자, 출발은 상승으로 출발했습니다. 상승으로 출발하고 요 자리 오고 쭉 올라갑니다. 어? 이쯤 되면 해볼만 한데? 이런 <laughs> 생각이 드실 겁니다. 예. 근데 이거 순식간에 오기 때문에 상승 출발하면 곧바로 이게 굉장히 신속해야 됩니다. 매매하실 때. 상승 출발하면 2,900원에 바로 매수를 걸어 놓습니다. 그럼 띵동 체결되고, 예, 잠깐 뭐 파란색도 보이고 할 텐데 쭉 올라갑니다. 근데 이게 심리적으로 너무 힘들기 때문에 큰 금액으로 하면 그 파란불 보이는 그 찰나에 요 내려오는 이 찰나에 그냥 손절을 해버리게 되는 수가 생깁니다. 예, 그래서 아주 소액으로, 너무 난 단타 아니면 안 되겠다 이런 분들, 예, 소액으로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모아텍. 예, 모아텍은 하락 출발했습니다. 뭐 요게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출발 자체가 하락이니까 조건에 성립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없었다. 그래서 5종목 중에서 2종목 성공, 3종목은 조건 부합하지 않았다. 오, 이 정도 확률이면 괜찮은데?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한꺼번에 보면 SK 하이닉스 오늘 연중 최고가 했습니다. 그리고 현대제철하고 포스코는 한꺼번에 보면 같이 이 큰 종목들은 계속 보면서 익숙해져야 됩니다. 현대제철 상승했고 포스코 상승했습니다. 이 경기 민감주들이 슬슬 반응이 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현상입니다. 보시면 요거는 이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포스코가 최근에 그래도 많이 올라서 시가총액이 21조 7,967억입니다. 21조입니다. 자, 보시면 포스코가 제일 문제가 뭐냐? 주인이 없습니다. 주인이 없다는 건 뭐냐면 다른 게 아닙니다. 뭐 책임지고 뭐 그런 게 없다는 게 아니라 보통 주인이 주식 30% 보유하는데 이게 묶여있지 않으니까 유통 주식 수가 더 많다라는 겁니다. 그럼 포스코 주가 정상화 시키려면 간단합니다. 포스코 이익 날 때마다 자사주 사가지고 요 자사주를 30%까지 늘리면 주가 정상화됩니다. 지금 자사주하고 자사주 신탁은 지금도 사고 있으니까 장기적으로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고 요 규모가 30%가 되면 포스코의 저평가 정도는 조금 해소가 될 것이다. 네, 그러면 포스코 지금 자산 규모 보면 47조 7천억, 시가총액이 21조 7천억. 어? 자산가치 반도 안 되네? 근데 요즘 자산가치가 어떻게 됩니까? 부동산, 뭐 땅 할 거 없이 계속 통화가치 하락으로 올라갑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포스코는 자산 재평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가치가 실질적으로 한 80조에서 90조 정도 될 겁니다. 이 오른 것까지 반영해서. 와, 이렇게 저평가인데 또 1년 갖고 있으면 배당을 4% 주네? 은행에 넣어놓는 것보다 훨씬 낫네? 장기적으로 시장 좋아지면 저평가주가 없어진다는데. 그럼 포스코가 한 6, 70만 원 가고 그동안 배당 수익 받고, 오, 괜찮네. 요렇게 접근하면 여러분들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근데 포스코가 그렇게 될 정도면 <laughs> 나머지 종목들은 5배, 6배 올라갑니다. 예. 예, 그리고 뭘 보여드리려고 했냐면, 지난번에 보여드린 거 뭐 한 번 더 복습할 겸, 이익잉여금, 포스코의 이익잉여금이 45조 원입니다. 이론적으로는 포스코 경영권 접수해서 이 이익잉여금만큼 배당 다 때려버리면 주당 50만 원씩 배당 받고 <laughs> 나올 수 있습니다. 예, 뭐 회사 망하든 말든 이런 관점으로. 예. 그런 상태고, 그러면 현대제철도 못지않은 저평가일 겁니다. 예, 현대제철은 시가총액이 4조 6천, 이익잉여금이 11조, 2배 이상 똑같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이 4조 6천억인데 순자산이 16조 8천억. 뭐 이거는 가치 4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와, 도대체 이런 싼 종목들이 왜 이렇게 있지? 그리고 이 넓은 부지 이런 거 결국 통화가치 하락으로 자산이 더 커질 거고, 그리고 포스코는 수출이 60%, 내수가 60%, 현대제철은 80%. 그러니까 원화 강세 수혜에 현대제철이 더 받습니다. 저평가 정도도 더 심하고, 그래서 두 종목이 다 움직이는데 둘 중에 굳이 하나를 고르라면 현대제철. 예, 현대제철이 조금 낫고, 제가 한창 때 현대제철을 굉장히 이거보다 높은 가격에 매매를 했었는데, 보시면 예전에 10년 전에 14만 9,500원을 찍었습니다. 근데 10년 전에 14만 9,500원 찍었을 때 기업 가치가 지금의 절반도 안 됐을 거니까, 이거 가치는 두 배가 올랐는데, 두 배 이상 올랐는데, 주가는 거의 한 5분의 1이 됐습니다. 이거 상식적으로 이거는 사볼만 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근데 너무 재미없으니까 이런 종목들은. 예, 그래서 주변에 진짜 소심한 분들, 예를 들면 제가 아시는 분도 서울에 아파트하고 뭐 이래가지고 자산이 15억인데 주식 이제 막 시작하려고 1,000만 원 준비하고 있답니다.
예, 이런 분들은 요런 거 사시면 됩니다. 아, 그렇다고 뭐 아니 성향이 안 맞는데 또 되게 어려운 뭐 변동 크고 위험하고 심장 쫄깃쫄깃하고 이런 종목 할 수는 없으니까, 예, 이런 분들한테는 이런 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프닝 멘트에 항상 넣어놓지 않습니까? 부족한 건 돈이 아니라 통찰력이다. 예, 이런 거. 왜냐하면 15억 있지만 1,000만 원 투자하는 돈이 부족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고 뭐 또 주식 투자하는 게 반드시 옳은 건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이 맞는 종목을 하는 게 행복도를 높입니다. 네, 그리고 뭐 미래에셋대우 소송 승소해서 올랐고, LG 디스플레이 이제 슬슬 추세 전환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SK도 양호하고, 네이버, NC소프트 이런 종목들은 인플레이션에 취약한 종목들입니다. 예, 그리고 증권주가 양호한 상태고, 이마트는 슬슬 이제 코로나 이후에 다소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이렇게 이제 종목 중에서 아는 종목들이 있으면 하나씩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LS 다 살펴보지는 않고, LS하고 SK가 같이 올랐는데, SK 보시면 예, 오늘 제법 올랐습니다. 지주사인데. 그리고 LS 지주사인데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상식적으로 아셔야 되는데, 지주사 주식은 반응이 늦게 옵니다. 계열사 주식 다 오르고 나면 더 오를 거 없을 때 얘가 오릅니다. 근데 얘가 오르고 있으니까 시장이 그만큼 좋아졌다. 예, 이런 해석이 가능하고, 증권주가 잘 안 움직이는데 움직이면 개인의 투자 심리 굉장히 자극할 수 있습니다. 미래에셋대우 불과 코로나 때 3,500원대 이렇게 허덕이다가 이제 10,000원대로 넘어섰습니다. 10,000원대 넘어서면 제가 보여드렸듯이 항상 이거, 여러분들 이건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거 제가 이걸로 꽤 재미 많이 봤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투자하면서 보시면 다시 한번 계속 설명드리는데, 여기서는 10,000원, 9,990, 9,980, 10원 단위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 이게 매도 물량이라고 가정하고 여기서 이 주가를 50원 올리려면 2만, 2만 3천, 2만, 2만 3천 이걸 싹 먹어야 돼. 5칸을 먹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한 칸만 먹으면 50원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게 쉽겠습니까? 10,000원 위에서부터는 탄력받기가 쉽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호가가 변경되는 자리. 설마 이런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 10,000원 밑에서는 10원씩 움직이다가 10,000원 넘어가면 50원씩 움직이네? 오, 오늘 처음 알았다. 이런 분도 계실 건데. <laughs> 예, 어쨌든 이런 어떤 시스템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 그 시스템이 어쨌든 심리에 영향을 주니까. 예, 이렇게 해서 증권주들도 양호했고, 그리고 이거 GKL GKIL이 아니라 파라다이스 있었고, 또 여기 강원랜드 있었습니다. 오, 이제 도박주들도 반응이 있네. 코로나에 대해서 조금 종식되는 희망이 보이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파라다이스 두 번이 들어왔습니다. 네. 디지털 옵텍도 두 번이고. 그러면 디지털 옵텍 어떻게 됐는지 한번. 호가 단위 변경되는 거는 한 번씩 다 봐야 됩니다. 간단하니까. 아, 예, 1,000원 올라가면서, 예, 1,000원으로 올라가면서 다다다다다닥 해서 1,050원. 오늘 주가는 1,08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성공, 성공. 예. 그리고 GL팜텍. 아, 딱 1,000원 위로 가면서 탄력을 바바박 받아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아, 1,000원 갈 때 이제 호가 벌어지니까 1,000원에 추격 매수 해야지. 그리고 매수하고 3%만 먹으랬지 1,030원 매도. 바로 주문 걸어놓고 다른 일 하고 있으면 어느 순간 띵동 체결돼서 3%에 해당되는 수익금이 찍혀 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와, 수익 났으니까 아주 좋아 라고 생각하시면 앞으로 주식 투자로 성공할 가능성이 있는 거고, 아, 여기서 팔걸, 여러분들 주식 투자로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근데 이게 성향이기 때문에 잘 바뀌지 않습니다. 완전 그냥 두레박처럼 다 깨져봐야 이제 바뀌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성향을 알게 되면 주식 투자할 때도 어떤 그 성향이 발현되지 않게 스스로 시스템으로 옥죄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난 분할 매수 같은 거 못하겠더라. 성격이 급해가지고 못하고 한 방에 다 질러야 된다. 이런 분들은 스스로 딱 1,000만 원만 넣는다든지 이렇게 금액을 굉장히 제한을 둬야 됩니다. 투자금을. 안 그러면 진짜 패가망신합니다. 그리고 어쨌든 결과 나오고 나서 수익에 만족하지 못하고 이 오른 것 때문에 속상하다. 이런 분들은 어떻냐면, 이 오르고 내리는 건 사실 내가 팔아서 오른 거고 안 팔았으면 내리는 거고 이렇습니다. 심리가 다 비슷하기 때문에. 말씀드렸듯이 올리는 주체는 결국은 세력인데, 세력 주식을 팔게 해주면 올릴 주체가 없으니까 주가가 떨어지는 거고, 세력 주식을 세력이 주식을 사게 해주면, 그러니까 적당할 때 팔아버리면 그걸 받고 어쨌든 얘들도 잘 털어야 되니까 올리게 됩니다. 예, 이런 구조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못하면 최고점에 팔려는 욕심 때문에 여기서도 못 팔고 여기서도 못 팔고 하다가 이게 한번 고점 팍 찍고 내려오는 종목들. 예를 들면 이 상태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1445원을 받습니다. 그럼 1300원에 못 팝니다. 1200원에도 못 팔고 이거 못 이거 볼 때까지 못 팝니다. 이러다가 보면 주가 900원까지 떨어집니다. 이거 대비해가지고 마이너스 50%입니다. 이게. 이런 일을 당하게 됩니다. 아, 올랐는데 하면 최상의 결과를 추구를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진짜 로또 맞을 운이 아닌 이상 최고점에서 팔 수 있느냐 없느냐를 따지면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최고점 보고 계속 거기서도 못 팔았는데 하는 생각으로 계속 못 팔게 되니까 결국 뭐 수익 반납하고 박살 날 때까지 보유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그동안에 시간같이 날아가고 또 통화가치, 아니 <laughs> 통화가치, 시간같이 날아가고 그리고 그 사이에 스트레스 받고 그리고 손실은 손실대로 커지고, 예, 그런 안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예, 동운 아나텍. 네, 아주 멋지게 10,000원 위로 올라가서 또 호가단위 변경됐습니다. 시장 좋을 때는 여러분들, 시장 좋을 때는 이 종목들 제가 말씀드린 조건으로 하면 굉장히 잘 맞습니다. 왜냐면 그냥도 <laughs> 올라가니까 시장 좋으면. 예, 그래서 시장이 나쁘면 요것만 하시면 되고 요거랑 호가 단위 변경만 대응하시면 되고 시장 좋으면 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일은 어떤 종목을 다루느냐? 상한가 종목들인데 오늘 아침 일찍 상한가 간 종목이 SGA 솔루션즈 그리고 SGA 두 종목입니다. 근데 상한가 종목들은 익숙해지는 게 좋으니까 뭐 굳이 매매를 안 하더라도 상한가 같은 종목이 또 가고 이렇게 에너지가 있으니까. 이미지스 보면 이때 한번 상한가 갔었나? 아, 아니구나. 어쨌든 이미지스 굉장히 많은 거래량으로 상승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바이오. 이건 뭐 1,500원대에서 8,000원 됐습니다. 한 5배 올랐는데, 한 왜 5배짜리가 안 걸릴까? 예. 그렇게 생각해보면 보통 우리 <laughs> 이쯤에서 팔게 되니까. 예. 어쨌든 우리바이오 상한가 같고, 넵튠. 예. 보면 이제 여러분들 방금 두 종목들 바닥에서 에너지 모아서 한번 상승하고 또 에너지 모아서 두 번째 상승하고, 이게 1차, 2차 상승으로 가는데 최근에 패턴은 2차 상승까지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게 조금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세미콘 라이트 보면 세미콘 2차에 걸쳐서 상승이 나왔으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두 번에 걸쳐서 상승 패턴이 나오더라. 예, 그리고 오리콤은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번에 걸쳐서 나오면 이번 상승 흐름 나오고 또 버티다가 한 번 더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것들. 제일테크노 뭐 다 똑같은 조건인 것 같습니다. 키네마스트, 마스터, 예. <laughs> 서연이화, 뭐 그림들 다 비슷하지 않습니까? 예. SJ 솔루션, SJ 뭐 이런 종목도 보면 요 중간 자리인데 이 중간 자리하고 이전에 이런 자리들하고 어느 정도 겹치니까 좀 신뢰도 높은, 예, 요 고점하고 요 중간하고 겹치진 않지만 가까이 있으니까 신뢰도가 좀 높은, 그리고 거래량도 대단히 많고, 그러면서 오늘 또 상한가도 일찍 갔을 겁니다. 제가 아침에 간 걸 봤는데, 예, 이렇게 오전 상한가는 연속성 있는 흐름이 됩니다. 그렇게 이제 상한가 종목들 보시면 되고, 네, 나머지 종목들 5일선 매매법, 5일선 돌아서는 건데 신세계 들어있고, 뭐 그리고 여기 반도체 장비 회사들 들어있고, 결제 관련된 회사들 들어있고, 예, 뭐 이 트렌드가 대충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케미칼, 뭐 다양하게 삼성카드, 저는 삼성카드 같은 종목 좋아하는데 저런 종목들 죽어도 안 올라갑니다. 예, 그리고 포스코 ICT, KG 이니시스 두 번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보통 두 번 오면 조금 좋은 상태다. 그리고 다우기술, 원익홀딩스 뭐 이런 종목들 나오는데 요거는 한번 보겠습니다. 켐트로닉스, 이름 많이 들어봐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켐트로닉스 뭐 최근에 흐름 좋습니다. 1차 상승 나왔고, 그리고 아까 2차에 걸쳐서 상승 나온다 이런 거 봤을 때 이거 오르겠네? 그렇게 <laughs> 단순하게 접근하면 안 됩니다. 그냥 오를 수도 있겠네. 근데 이 종목을 되게 잘 알고 난 이 종목이 더 갈 거라고 보는데 최근에 패턴이 1차 상승하고 횡보하고 2차 상승하는 거더라. 이런 거면 아 그러면 더 봐야지 이렇게 되는 거지만, 생판 모르고 아 요즘 패턴이 오르고 횡보하고 오르는 거던데 이거 더 오를 것 같으니까 내일 시초가에 잡아야지, <laughs> 요런 건 아닙니다. 예. 그리고 어쨌든 흐름 나쁘지 않고, 중심선 돌파한 종목들, 화재, 삼성 SDS 조금 인기 없는 종목들, BNK 금융지주 인기 없는 종목들, 시장에서 조금 순환매 성격의 흐름이 나올 건지에 대한 그런 어떤 기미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KT 같은 종목도 굉장히 안 움직이는데 KT가 60주선을 돌파했다고? 한번 보겠습니다.
오, KT가 최근에 많이 나아졌습니다. 예, 60주선 지금 저항 두 번 받고 있는데 한 번 받고 두 번 받고 여기서 적당히 받고 이제 돌파하면 이땐 좀 탄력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호가 단위 변경은 다 봐줘야 됩니다. 저거 보해양조. 예, 한번 21선 지지 나왔으니까 한번 반등 나올 때 호가 단위 변경 쪽으로 갈 수 있을 것 같고, 부산주공 오, 올라가는 기세 생각하면 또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사조동아원 뭐 올라가는 기세니까 역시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한솔테크닉스 요것도 올라가는 기세 좋으니까 많은 다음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덕성은 저번에 한번 다룬 것 같은데, 예, 만원 넘어가면 역시 될 것 같고, 이지, 예, 기세 좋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 나노엔텍 요것도 오늘 다녀왔으니까 요거는 조금 가능성이 떨어집니다. 한국정보인증, 그 공인인증서 폐지 때문에 그런데 내일 상승 출발하면 또 가능성이 있습니다. FNS테크, 요것도 요 형태의 흐름을 보면 한번 만원 올라갔을 때 가능성이 있고, 아바코, 예, 가능성 있고, 자, ESND, 요것도 가능성이 있고, 전반적으로 호가 단위 변경 공략을 할 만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상한가 종목들은 시장 관계없이 공략 자리 오면 공략해 보시는 건 나쁘지 않고, 시장 좋을 때 5일선 매매든 이런 검색에 걸린 종목도 괜찮을 것 같고, 예, 그리고 동전주나 이것도 시장 관계없이 한번 소액으로 공략해 볼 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단기 투자 종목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